그 자녀분들은 날벼락이 생긴 거예요, 그냥. 아, 갑자기 어머니 돌아가셨지. 아버지는 응급실에 있는데 갑자기 살인죄로 기소한다 그러지. 아예 최근에 좀 슬픈 일이 있었어요. 영장실질심사라고 해가지고 이제 어, 범죄 혐의를 받는 사람이 도주의 우려가 있거나 증거를 인멸할 우려가 있으면 구속해가지고 수사를 할지 말지 여부를 결정하는 자리가 있어요.
네. 아, 네, 네.
예, 영장실질심사라고 하는데 이제 그때 들어온 사건인데 남편이 아내를 살인한 사건이에요.
네.
근데 일반적인 사건은 아니고 되게 노부부 사건이에요.
아,
노부부가 다 팔십오 세 이상. 굉장히 노령의 부부였고 이미 남편은 말기암 환자예요. 이미, 이미 항암 치료도 안 되는 수준에. 그래서 정말 매일매일 극심한 고통을 받고 있는 분이셨어요. 그리고 아내분도 워낙 고령이니까 이제 아프셨어요, 많이. 그래서 그 아내 같은 경우는 일어나지도 못해요. 그냥 누워서만 생활을 하셨고 밥 먹을 때만 일어나서 먹고 다시 누워 계신 생활을 하셨던 분이에요. 그러니까 두 분의 그 매일매일 좀 힘드셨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근데 이제 남편분의 고통이 너무 극심하니까 아내분한테 자살을 하겠다. 너무 힘들다, 내가 사는 게. 자살을 하겠다고 말을 하-, 했어요. 근데 아내분이 어떻게 너 혼자 가냐, 어떻게 나를 두고 갈 수 있냐 라면서 너 갈 거면 나도 같이 가자 라고 말, 서로 이렇게 하-, 얘기가 된 거예요.
어,
그래가지고 결국 두 분이 죽기로 결심을 하고 유서를 쓰고 결국 이제 남편이 아내를 죽여요. 그리고 자기도 손목을 긋고 이제 자살을 시도했던 사건이에요. 근데 죽기 전에 아들한테 전화를 한 거예요. 근데 아들도 부모님들이 너무 아프시다는 걸 알기 때문에 굉장히 가까이 살았거든요. 가까이 살고 이제 주말에 몇 번씩 꼭 들려가지고 확인하고 그런 상황이었는데 죽기 전에 아들한테 전화를 했어요. 이제 나 엄마 아빠 간다. 찾지 말아라. 그걸 딱 끊고 가서 아, 이제 아들이 이제 놀랬을 거 아니에요. 하고 바로 간 거예요. 가니까 어머니 쓰러져 있고 아버님 피 흘리고 있고, 그래서 바로 구급차를 부른 거예요. 그래서 아버지를 살려냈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수사기관에서 살인죄로 구속영장을 때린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들이 왔는데 상복 입고 왔어요. 큰아들, 아, 작은 아들이 있는데 큰아들은 이제 어머니 돌아가셨으니까 상 치르고 있고, 아빠는 이제 자살을 했잖아요. 근데 자살을 하면서 좀 신경 쪽을 건드려가지고 응급실로 들어간 상황이어가지고 아들은, 둘째 아들은 이제 응급실 간, 가서 간호하고 있는데 갑자기 이제 영장 한다고 하니까 상복 입고 막 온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심사가 시작됐는데 너무 억울하잖아요. 제가 볼 때 이게 살인죄가 될지 안 될지도 잘 모르겠지만 구속해서 이거를 수사한다는 게 너무 말이 아니, 제가 생각할 때 너무 말이 아닌 거예요. 그래가지고 막 얘기를 했죠. 이게 일반적인 살인죄도 아니고 두 부부가 서로 고통을 줄이는 과정에서 일어난 일이고, 어떤 남편이 아내한테 악의적인 감정을 갖고 있는 것도 아니고 어떤 반사회적인 성향을 갖고 있는 것도 아니고, 굉장히 어떻게 보면 둘이 애정이 깊기 때문에 서로 깊게 의지하고 있었기 때문에 나온 상황이잖아요. 그런 걸 막 얘기했어요. 결론적으로는 뭐 판사, 재판부도 수긍하고 바로 그 자리에서 기각했거든요. 그래서 영장은 기각시켰는데 하고 나오는데 너무 마음이 무거운 거예요, 이게. 슬프기도 하고 부모님 생각이 난 많이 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남 일이 아닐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특히 이제 우리 부, 저희 부모님도 이제 고령이시고 지금 또 고령 사회로 이미 접어들었잖아요, 우리 시, 우리나라가. 그래서 서로 이제 노부부들이 진짜 많은 상황인데, 특히나 출산율도 적으니까 노부부가 많이 생길 수 있는 상황인데, 이런 상황에서 이런 사건들이 일어날 수 있겠구나, 앞으로 흔하게. 되게 마음이 무겁더라고요. 그 자녀분들은 날벼락이 생긴 거예요, 그냥. 아, 갑자기 어머니 돌아가셨지. 아버지는 응급실에 있는데 갑자기 살인죄로 기소한다 그러지. 그러니까 자식들 입장에서 완전 난리가 난 거죠. 근데 이거를 이렇게 처리를 해야 되냐라는 의무심이 계속 있는 거예요, 이게.